이번 영상에서는 경기 지역의 부동산 거래 중 최근 한 달 동안 최고가 대비 가장 많이 하락 거래된 경기 지역 아파트 탑텐을 알아보겠습니다. 경기 지역 하락 거래 아파트 탑텐 기준은 일. 저층 십사 층 제외, 이. 삼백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, 삼. 최근 한 달간 거래. 일 위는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이 평 십이억에 거래된 산성역 포레스티아입니다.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이며 사천팔십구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육 점 이오억이 하락했습니다. 이 위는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사 평 십일억에 거래된 위례더힐 오십오입니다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이며 천삼백팔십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오 점 사억이 하락했습니다. 삼 위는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삼 평 사 점 팔억에 거래된 비산 삼성 래미안입니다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이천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며 삼천팔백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사 점 칠억이 하락했습니다. 사 위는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삼 평 사 점 구억에 거래된 운정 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입니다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이며 천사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사십팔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사 점 육억이 하락했습니다. 오 위는 이십삼 년 시월 삼십사 평 오 점 일억에 거래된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입니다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이며 삼천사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사십칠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사 점 육억이 하락했습니다. 육 위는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오 평 육 점 구억에 거래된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며 삼천육백삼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사 점 사칠억이 하락했습니다. 칠 위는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오 평 칠억에 거래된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며 삼천육백삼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사 점 삼칠억이 하락했습니다. 팔 위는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이 평 구억에 거래된 인덕원 마을 삼성입니다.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십일이며 천삼백십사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사 점 삼억이 하락했습니다.
구 위는 이십삼 년 시월 삼십삼 평 구억에 거래된 관양현대입니다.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삼일이며 구백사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사 점 이억이 하락했습니다. 십 위는 이십삼 년 시월 삼십삼 평 육 점 구억에 거래된 한강메트로자이 이 단지입니다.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이며 이천사백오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 하락하고 금액으로는 사 점 영팔억이 하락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